화성시가 2025년 새해 첫날 우리나라에서 5번째 특례시로 승격했습니다. 시 승격 23년 만에 인구 100만 명이 넘는 대도시로 발돋움하게 됐습니다. 이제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01년 3월 21일 화성군에서 시로 승격한 화성시. 시 승격 23년 만인 2023년 12월 인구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2024년 11월 기준 화성시의 인구는 103만 명. 2년 연속으로 인구 100만 명 이상을 유지함에 따라 2025년 1월 1일 화성특례시가 출범합니다.
시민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겠다는 초심 잃지 않고 특례시 의회라는 위상에 걸맞는 도시로 도약하도록 올 한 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례시는 인구 100만 명 이상의 대도시에 부여되는 행정적 명칭입니다. 우리나라의 특례시는 수원과 용인, 고양과 창원 등 4개였는데 화성시가 추가돼 5개가 됐습니다. 다섯 번째 화성 특례 시민들의 기대감이 높습니다.
시민한테 어떤 혜택이라든지 일반 시와는 또 뭔가 다른 뭐 혜택이 있으면 좋겠죠.
노인들을 위해서 더 뭐 복지 같은 게 그런 게 더 좋아지면 좋겠어요.
특례시는 기초자치단체의 지위를 유지하면서 광역시에 준하는 행정적, 재정적 권한을 부여받게 됩니다. 모두 16개의 사무를 이양받게 되는데 공무원의 직급과 기관별 정원 책정, 개발 제한구역의 지정과 해제 요청, 택지 개발지구 지정과 산지 전용 허가, 관광특구 지정평가와 물류단지의 개발과 운영을 스스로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시민들이 체감할 만한 변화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특례시 지원 특별법을 통해 특례시에 실질적인 권한을 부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특별법에는 51층 이상 건축물의 허가, 공동주택 리모델링 기본계획 수립 시에 도지사 사전 승인 제외, 관광지 지정과 취소, 개선 명령, 대도시권 광역교통관리 사무 등 19개 사무를 이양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화성특례시는 특례시 출범에 발맞춰 일반구 4곳의 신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탄구에 편입해달라는 동부지역 일부 주민들의 불만과 서울만큼 넓은 면적인 남양읍과 향남면 등에 고작 한 개의 구를 만드는 건 문제가 있다는 서부지역 주민들의 비판이 제기된 상태.
그 구역에서 가장 중요한 구도심 다음에 구당 평균 인구가 20만이 넘는 우정, 사랑, 성산, 만화성, 양가, 차라고 해서.
위치가 어디 두느냐, 시청 근처에 둘 것이냐 아니면 조암 쪽으로 해서 항남 거점으로 해가지고 인구가 또 항남이 많으니까요. 어떤 중간점에 둘 것인지 그거는 뭐 상의를 해야 되겠죠.
동서 지역 간 불균형 해소라는 장기 과제와 함께 4개의 일반구를 어떻게 획정할지 당장 풀어야 할 화성특례시의 첫 번째 숙제가 될 전망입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